안녕하세요. 발레로 아름다워지는 홈발레 제이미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근력운동 알려드릴 건데요. 근력운동 누워서 plié를 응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바르게 누워주시고요. 드미 plié를 진행을 해주실 건데 제가 눈이 부셔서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가보도록 할게요. 바르게 누운 자세에서요. 발끝 살짝 들어 올려줍니다. 무릎 골반, 무릎 발끝 직각 라인 만들어준 상태에서 발바닥 붙여서 무릎 턴아웃 해주실 거예요. 이 상태 유지해주시고 너무 훅 해서 당겨지지 않게 골반 잡으신 상태에서 내가 벌릴 수 있는 만큼만 해서 벌려주실 거예요. 그 다음 발등 살짝 당겨서 flex 1번 plié 느낌 나죠? 이 상태에서 등 떨어지지 않게 등가죽 붙여놓고 먼저 팔 옆에다 놓고 무릎 그대로 밀어주실 거예요. 이때 다리를 너무 아래로 피지 않으셔도 되고요. 내가 갈 수 있는 만큼 벌린 상태에서 그대로 발바닥 위치 뻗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25개 진행합니다. 하나, 후. 무릎 피면서 당겨주고, 둘, 후. 셋, 골반 힘 같이 들어가요, 여러분. 넷, 2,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무릎 끝까지 밀어내는 거 느끼고 접으세요. 2, 아홉. 그래야지 운동 효과가 더 up됩니다. 10, 15개 남았어요. 하나, 물 모아지지 않게 둘, 턴아웃, and 셋, 2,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라스트 5개. 하나, 후, 셋, 넷, 다섯. 그대로 뒤꿈치 치는 거 5개만 가볼게요. 여러분 끝내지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멈춰주고 후, 덜덜덜덜. 허리랑 등이랑 편안하게 휴식해 주시고요. 골반이 약하신 분들은 골반 쪽이 굉장히 많이 당기셨을 거예요.
제가 너무 갑자기 일어났는데 매트에 땀이 차가지고 뻘떡 일어났어요. 우리 한 세트 더 갈 거거든요. 여기도 지금 이제 8월 중순 끝, 거의 이제 다음 주에 말일이 시작하는데 바람은 선선해졌거든요, 확실히. 근데 아직 해가 굉장히 뜨겁네요. 자, 두 번째 세트 또 가보도록 할 건데요. 두 번째 세트는 손 머리 뒤에 깍지하고 반 정도 내 가슴 정도까지만 올라와서 똑같은 자세 다리 복근 운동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손 머리 뒤에 깍지 해주시고요. 다리 하체는 똑같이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머리 올리는 게, 들어 올리는 게 힘드신 분들은 그냥 머리 바닥에 붙여놓고 해주셔도 됩니다. 자, 25개 똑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And flex, 턴아웃 만들어 주시고 복근 긴장 밀어내 줄 거예요. 하나, 둘, 내 다리 위치가 확실히 더 잘 보이죠? 셋, 넷, 무릎 끝까지. 2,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무릎 턴아웃 접을 때 15, 16, 당겨지지 않게요. 17, 턴아웃 유지해 주셔야지 골반과 턴아웃 힘 길러집니다. 2, 25개 더 라스트. 하나, and 둘, 셋, 끝까지 힘내요 여러분. 네, 다 왔어요. 2, 5, 뒤꿈치치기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 놓고 기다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두 다리 끌어안고 휴식. 머리도 좌우로 흔들흔들 해주시고 내 등판, 내 골반 풀어주셔야 돼요. 긴장됐던 거 이완시켜주는 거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자, 오뚜기로 해서 앉아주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근력운동, 플리에를 응용한 근력운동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어떠셨어요? 골반이 굉장히 후덜후덜 하셨죠? 턴아웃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복근 근력운동과 골반 균형 잡아주는데 두 가지 일을 함께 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또 웜업으로 한번 해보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